이번에 시즌2를 합니다.
새로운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
아니 갑자기 시즌2 한다고 자꾸 기준이 바뀌면 안 되잖아요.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제 맛입니다. 맛.
조금 더 냉정해야 될 것 같고 저만의 기준을 더 확실하게 가져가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더 냉정하게가 가능한가요?
지금 제가 웃고 있죠?
혹시라도 제가 생각하는 그분이 나온다면 이번엔 각오를 좀 단단히 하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. 끝까지 나도 내 의견을 굽히지 않을 거라서.
들어오시면 저는 받아들일 준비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네. 싸운다기보다 지지 않겠다는 말이고요.
정말 바람이 있다면 나조차도 몰랐던 분들,
또 몰랐던 다이아몬드 캐내듯이 캐낼 수 있다면은
나이, 경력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.
시즌2.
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